콘서타를 먹고 어떤 느낌이었냐 하면 뇌 자체가 흰 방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제 평소 집중 상태는 시험 기간 때 밤을 새야 되면 레드불이나 커피 이런 거 많이 마시잖아요. 그때 분명 몸은 깨어 있지만 정신은 멍하고 글을 읽어도 문장이 이해는 가지만 머릿속에 남지 않고 그래서 부주의한 실수도 많고 졸리고 딱 그 상태가 제 평소 상태입니다. 뇌 속이 TV 화면 조정 시간처럼 막 칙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단기 기억력도 좋지 않아서 숫자 6개를 외워야 하는데 그걸 3개에서 4개로 끊어서 외웠어요. 근데 콘서타를 먹고 어떤 느낌이었냐 하면 뇌 자체가 흰 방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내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 정확하게 인지가 되고 내가 하고 있는 행동에만 신경이 쓰이고 잡생각은 하나도 안 들고 숫자 8개를 한 번에 외울 수가 있고 책을 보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잘 되고 그래서 내가 머리가 이렇게 좋았나? 그런 착각까지 들었습니다. 좋은 효과가 있는 만큼 초반에 약물을 먹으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었는데요. 저는 마른 편이고 약물에도 조금 민감한 편이어서 최소 용량을 처방해 주셨는데도 입이 마르고 식욕이 없어지고 예민해지는 그런 증상이 초반엔 좀 있었어요. 커피를 하루에 한 대여섯 잔 마셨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약물에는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초반에는 약을 먹을 때 생활이 몹시 불규칙했어서 아침에 먹었어야 하지만 10시, 11시 이쯤에 먹어서 새벽 한두 시까지 잠이 안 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집중이 잘 되니까 뭔가 좀 신나잖아요. 그래서 평소보다 오버페이스로 많은 걸 하려고 의욕을 부리다가 번아웃이 와서 오히려 우울감으로 더 장기간 동안 일상이 중단된 경우도 있었어요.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스스로 자제하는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 첫째로 수면 시간을 충분히 합니다. 제가 머릿속으로 공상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약을 먹으면은 당연히 뇌가 평소보다 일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잠을 조금 더 많이 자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균 8시간 정도 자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수면 패턴이 너무 좋아졌는데 우울감이 심하던 기간에는 제가 10시간씩 잤어요. 근데 그런데도 의욕도 없고 무기력 그 자체였는데 10시쯤 뉘역뉘역 일어나다가 이젠 9시, 8시, 그리고 지금 한 한 달째 정도는 7시에 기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담당 선생님께서는 술은 좀 마셔도 되고 과음만 하지 말아라. 그리고 커피는 당연히 매일 마신다 다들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술은 이제 전혀 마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커피는 하루에 한 잔만 마십니다. 제가 원래는 진짜 술을 정말 잘 마셨어요. 근 2년 동안은 마신 적이 거의 없어요. 10손가락 안엔 듭니다. 술 약속이 생기면 저는 그날 아침에 약을 안 먹습니다. 커피는 초반에는 아예 안 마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약물이 나한테 어떻게 반응하는지 조금 더 면밀하게 관찰을 하고 싶어서 초반에 안 마셨는데, 근데 한 6개월쯤 되면서부터는 약에 익숙해져서인지 예전만큼의 그 총명함, 예리함 이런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는 매일 마시고 있고요. 아침이 쥐약인데 11시쯤이 되어야지 겨우 조금 집중이 된다. 뇌가 깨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아침 식사 후에는 바로 커피를 한 잔 때리고 있습니다. 저는 해야 할 일을 제 시간에 잘 못 끝내고 시간이 지연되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그래서 그럴 때면 가장 먼저 포기하는 게 식사였어요. 저한테 벌 주듯이 남들 밥 먹고 쉴 때 너는 그냥 굶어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말하면서 점심 굶은 적이 참 많았어요. 안 그래도 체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밥도 안 먹고 하니까 퇴근할 때면은 서글픈 감정이 막 몰려오곤 했죠. 배가 고프니까 감정의 파도나 우울감 같은 게 더 거세게 몰려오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중이 아무리 잘 되더라도 한 번은 끊고 12시쯤 돼서 점심, 4시 땐 간식 이렇게 꼭 지킵니다.